지난 십일월 십칠일 공정거래위원회는 전국 국공립 및 사립대학교 스물여섯 개 기숙사 사업자의 약관을 직권조사했습니다. 이번 조사에서 공정위는 총 여섯 가지 불공정 약관을 적발 및 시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 대학 생활원은 기숙사 내 개인 소유물 임의 처분, 공고물 등 게시 후 의사표시 도달 간주 등 두 개의 불공정 약관을 지적받았습니다. 시정된 여섯 가지 약관에는 기숙사 내 개인 소유물 임의 처분, 공고물 등 게시 후 의사표시 도달 간주, 중도계약 해지 시 과다한 위약금 부과, 비어있는 개인 호실 불시점검, 보증금 관리비 등 정산금 지연 반환, 규정하지 않은 사항, 사업자 결정 등이 포함됐습니다. 공정위는 약관법에 따라 대학 생활원이 개인 물품을 임의 처분하는 조항은 학생의 소유권을 침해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또한 학생의 권리 및 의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내용이 변경될 때는 그 내용을 확실히 전달할 수 있는 매체를 이용해 충분한 기간을 두고 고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에 우리 대학 생활원은 원생수칙 조항을 곧바로 시정했습니다. 퇴사 시 생활관에 두고 간 개인 물품을 임의 처분하거나 게시된 공고물이 모든 원생에게 전달된 것으로 간주하던 관행이 달라지게 된 겁니다.
일단 완전히 폐기하기보다는 일단 저희가 보관을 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저희 전용 어플도 있거든요. 그러면 재난 문자처럼 알람을 받을 수 있게 계속 그 부분을 조금 더 홍보할 예정입니다.
우리 대학 생활원은 공정위로부터 지적받은 사항을 개정한 약관 조항과 모든 공고물 및 원생 수칙을 대학생활원 어플을 통해 공고할 예정입니다. 피유비에스 뉴스 윤진영입니다.